이분을 캐스팅을 결정적으로 하게 된 게 그 아프리카 TV라는 그 플랫폼을 이용해서 빨간 옷 프로젝트라던가 뭐 우리 아이 캠페인이라던가 우리 아동학대 예방 위해서 캠페인 했었잖아요.
네.
그걸 아프리카 방송에서 자기 시간 써가면서 하고 계세요.
30개 경찰서가 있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우리 아이를 지켜주세요라는 캠페인으로.
블랙카메라 근절 캠페인이죠. 몰카 근절하는, 뭐 예방할 수 있고 근절할 수 있는 그런 캠페인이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이런 캠페인이, 그죠?
아, 내 시간 써가면서 굳이 내가 경찰의 활동을 알리고 도우미 역할을 하는 그 이유가 뭐예요?
네.
저 사람 협박하나요? 아, 협박한다고 통할 것 같진 않은데.
<laughs> 잘 얘기해라. 잘 얘기해야 돼. 잘 얘기해야 돼.
저는 협박 당하고, 저 협박 당해가지고 지금.
아, 저도 당해요. 저도 당하는 입장이에요. 네, 저도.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설명을 또 들어보니까 되게 많이 또 좋은 일인 것 같고 공익적인 일에 어떻게 하면 도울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다가 같이 이렇게 참여하게 되었어요. 네, 참여하다 보니까 되게 기분도 좋고 사실 네, 되게
와.
네네.
좋더라고요.
지금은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저보다 또 할 거 없냐고.
컨텐츠를 보는
네.
네, 네.
시청하시는 분들도 정말 좋으신 분들이지 않을까라는
네네네.
아, 네, 맞습니다.
생각이.
네. 위기 상황 때 아주 간단하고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호신술 같은 거요.
나쁜 사람이 손목을 이렇게 잡으면서 뭐 이렇게 뭐 같이 갑시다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때 손을 뜯어내는 방법을 이 손가락으로 잡은 거기 때문에 돌아가거든요.
아.
이렇게 손가락이 돌아가거든요. 팔꿈치로 상대방을 친다고 생각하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연구 없다 띠리리리리리를 외치면 이렇게 손이 풀립니다.
오.
풀린 거예요.
네, 띠리리리리.
이 아, 아, 역시 잘 다니시네.
그렇죠, 그렇죠. 네.
띠리리리. 미친놈들 도망가자고 이렇게 해서 아, 띠리리리. 갈게.
자, 우리 기차놀이인가요? 자, 이 상태에서 내 가슴으로 천천히 지그시 쭉 당기게 되면 탭 탭 탭 탭.